방학을 맞아 친구와 통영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제 친구의 고향은 통영이고 서울에 사는 다른 친구들은 통영에 사는 친구의 모습이 궁금하다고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가는 길에 비도 오고 홍수도 나서 험난한 일정이었지만 그래도 통영으로 갈수록 맑아져서 기분은 좋아졌어요. 항상 어딘가로 떠나는 것은 사람을 설레게 만들고 들뜨게 만드는 것 같아요. 자신이 가장 잘 알고 있는 곳에 누군가를 초대하는 것이라면 더 떨리게 되겠죠. 더운 여름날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통영은 너무 날씨가 좋았어요. 다섯 시간 정도 버스를 타고 통영에 도착하자마자 저희가 간 곳은 바로 마트입니다. 여행을 떠나기 전 마트에서 무엇을 살지 미리 목록을 작성해 놓았기 때문에 생각보다 빠르게 장을 봤어요. 그래도 어떤 브랜드가 싼지 고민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걸리긴 했어요. 짐을 두 카트나 봤으면 이 무거운 짐을 다 들고 이동해야겠죠. 저희는 택시를 이용했어요. 숙소는 도심과는 좀 떨어져 있지만 공기도 맑고 주변에 바다가 있는 곳으로 선정했어요. 가는 길에 통영 앞바다가 다 보여서 너무 행복했어요. 잠시 바깥을 구경해 봅시다. 차 타고 십오 분 정도 달리다 보면 저희가 머무를 숙소 근처가 나옵니다. 이곳은 자연 친화적이고 바다도 너무 예쁘게 보여요. 여기가 저희가 지낼 숙소입니다. 맑고 깨끗한 곳이라 밤에는 별도 보여요. 통영 이야기는 이 편에서 계속됩니다. 안녕.